자유투야, 자유투.
도현이 이길 마음 없는데 바깥쪽에 섰는데 제일 큰 애가 저렇게 된다고.
Nice. 오, big picture. <laughs> 도야 신성이 뭐해? <laughs> 2대 빵.
야, 6대 7까지만 가. 힘들어.
유신부 빡쳤다. <laughs> Good shot. 아우! 그렇지! 아, nice shot.
3점 2점이에요?
2대2. 아, 다리 잡았어.
없어, 없어. 팀이 헷갈리는구나.
아, 유니폼 입고 하지, 바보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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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넣어야 돼. 어씨. 주지마, 주지마, 슛 주지마. 어우, 이 새끼 잘 파네. <laughs> 도현아, 지지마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야, 정리해야 된대. 성환이네가 이기면 우리가 1등이야.
그래. 5점까지만 해. 오! 도현이!
오, 이번에 좀 제 무릎 아파.
<laughs> Good shot!
어떡해.
하나야, 하나. 하나야, 하나. Nice. Nice. 자유투 너무 끝나. 자유투 너무 끝나.
이렇게 치열하게 할 거예요?
<laughs>
피나요.
아, 너무 힘들다. 폼이 망가지네. 아, 요즘 룰로 하면 존나 힘들겠다.
너무 끝나, 너무 끝나. 오케이!